중요한 건 뭐냐면 그럼 문제자가 연립 1차 방정식의 해를 구하라고 그랬다? 다음 방정식의 해를 구하시오 해놓고 딱 보니까 연립 1차 방정식이야. 그럼 걔를 해를 구하려면 위에식 따로 되는 거 싹 다 뽑아놓고 아래식 되는 거 싹 다 뽑아놓고 그중에 공통인 해를 묶어요? 자연수 정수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분수 소수 있는 거 그것까지 다 할 거야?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그래서 요 아이의 풀이법이 등장합니다. 이렇게 풀어라 라고 풀이법이 등장하죠. 이게 이제 첫 번째와 두 번째가 있는데요. 첫 번째에 대입법이 먼저 나왔습니다. 저기요. 법은 뭔지 알잖아요. 네, 법칙, 네, 룰, law 이거죠. 대입은 뭐예요? 대학 입학이야. 가만 안 둬요. 수학에서 대입이 뭐였더라? 1학년 때 나오죠? 대신 입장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군가를 대신 입장시키는 건가 봐 라고 우리가 예상을 할 수가 있다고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얘를 조금만 아래다 쓸게요. 여기 blank 좀 필요하거든요. 연립방정식 맞나요? 네. 근데 되게 웃기는 게 여기도 두 개고 여기도 두 개야, 문자가. 근데 위랑 아래랑 공통적으로 똑같이 등장하게 되는 x, y를 내가 뽑아야 되거든요. 이거 다 해보고 이거 다 해봐? 그럴 순 없다고요. 그러면 우리는 생각을 해야 돼. 아, 이걸 어떻게 스마트하게 디지털적으로 풀까라는 걸. 문자가 두 개면 풀 수가 없어요, 여러분. 문자가 두 개면 풀기가 힘들어. 누구나 다 똑같아. 그러니까 하나로 만드는 거야. 네. 아니 얘를요 어떻게 하나로 만들어요, 선생님? 자, 보셔요. 얘를 한 문자에 관해서 바꿉니다. 다시 말하면 x는 으로 하던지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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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면 y는 으로 하던지 blah blah blah. 그건 여러분들 마음. 자, 먼저 x는으로 바꿔볼게요. 그럼 얘가 절로 넘어가야 돼. 그럼 뭐? 5-y요. 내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여기는 x, y랑 여기 있는 x, y가 공통으로 있어야 돼. 그 얘기인즉슨 여기에서의 x값과 여기에서의 y값이 밑에서의 x, y값하고 똑같아야 돼. 그러니까 이 x랑 여기 있는 x랑 다 똑같은 x야. 뭐 하시면 되게요? 집어넣어요. 아, 이게 어려운 말로 뭐죠? 대입이요. 그럼 갑니다. 5-y 그 뒤에 뭐? 마이너스 y는 3이래요. <laughs> 하나의 문자로 되었죠. 문자 하나가 지워졌어요, 여러분. 이러한 과정을 소거라고 얘기를 합니다.
소거. 말 그대로 지워버리겠다는 얘기예요. 이 얘기인즉슨 무슨 얘기냐? 문자가 두 개인 아이가, 문자가 이제 여러 개가 있잖아요. 근데 그 중에 문자를 하나 없애버리겠다라는 게 소거라는 과정이야. 이게 뭐 어려운 건 아니시고요. 얘네들의 연립 1차 방정식은 풀려면 어쨌든 문자가 두 개란 말이지. 나는 하나로 만들고 싶어. 미지수 두 개를 그 두 개 중에서 한 개를 이렇게 없애줘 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요거를 이제 지운다라고 표현을 해도 되려나? 예, 한 개로 만든다. 이렇게 하는 게 더 낫겠네요. 네. 미지수 두 개 중에서 그 한 개를 지운다? 아, 미지수 두 개를 한 개로 만드는 작업. 아니. 소거니까 이걸 지운다라고 표현해야 되겠네. 죄송해요. 제가 계속 왔다 갔다 하네요. 네. 미지수 두 개 중에서 한 개를 지우는 작업. 이걸 소거라고 하죠. 소거는 지우는 거니까. 네, 이렇게 써야 맞는 거겠네요. 그러면 잠깐만. 없어졌어. 결국 x라는 아이가 없어졌어. 그럼 이런 상황이라면 나 y 구할 수 있겠는데? 너 절로 가. 마이너스 2y는 얼마야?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2 되죠? y는 그럼 얼마? 와, 선생님 나왔어요. 이대로 끝내면 돼요? 아니에요. 얘네들은 쌍으로 존재해야 돼. y의 값이 이거 나왔으면 x의 값도 같이 나와줘야 된다고. 어떻게 할까? 아무데나 집어넣으세요. 왜? 여기에서의 y값이나 여기에서의 y값이나 여기에서의 y값이나 여기에서의 y값이 다 똑같은 y거든요. 얘한테 집어넣는 게 제일 낫겠네요. 2를 싹 집어넣으면 5 빼기 1, x 얼마? 4 나옵니다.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 나 얘로 한번 해볼까? 위에 있는 아이를 y 눈으로 바꿔줘. 그럼 x가 절로 가야 되겠네? 그럼 얘는 얼마야? 5-x 돼요. 갑니다. 얘 y나 얘 y가 똑같다고요. 집어넣을 거예요. 제일 앞에 x죠? 그 다음 마이너스 있어요, 여러분. 조심하셔야죠. y는 뭐? 5-x요. 는 얼마? 3이요. 마이너스 전개할 거예요. x 마이너스 5 플러스 x는 3. 야, 너만 절로 가자. 그럼 2x는 얼마야? 8 되고요. 와, 선생님 나왔어요. 아, 여기서 그치면 안 돼. 쌍으로 존재해야 된다니까. 그럼 y는 여기 있는 x나 여기 있는 x나 여기 있는 x나 여기 있는 x나 다 같은 x. 어디다 집어넣든지 간에 y의 값은 다 나오게 되어 있어요. 얘가 제일 낫죠? 4 집어넣으시면 얼마? 1이요. 똑같죠? 해는? 요걸 대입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말 그대로 뭐요? 한 문자에 관해서 식 하나를 한 방정식이라고 씁시다. 예.
하나의 방정식에서 하나의 문자로다가 등식을 변형시켜주는 거. 등식을 변형. 이것만 딱 지켜주시면 돼. 그런 후에 그 후 다른 식의 대입인 거죠. 같은 문자에다가. 네. 적용 문제 볼까요? 나와라 쇼. 적고 오셔야 돼요. 적고 오세요. 연립방정식 저 아이가 있는데요. 얘를 풀기 위해서 니은을 기역에다가 대입했대요. 그래요? 대입할 수 있어요? 바로 보이네요. 여기 있는 2y, 여기 있는 2y. 이 i를 그래서 여기다가 쏙 집어넣었다는 얘기예요, 지금. 대입을 하였더니 이거가 되었다. 나 대입 좀 해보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대입 좀 한번 해봐줘. 마이너스 있어요. 그 다음 2y 대신에 얘 그대로 집어넣어요. 는 얼마예요? 3. 전개해야죠. X 플러스 x, 그 다음 마이너스 1은 3이요. 계산하시면 2x, 넘어가시면 4요. 수도 물론 x값은 여기서 구해야 되는 상황인 거야. 근데 그게 아니라 이렇게 됐대요. 그때의 a의 값 구해달래요. 이 꼬라지가 이 꼬라지인데요. <laughs> A는 얼마야? 네, 4가 정답이죠. 정답은 4번이에요. 그런 다음에 최종적으로 x는 얼마? 2 나오시면서 여기서 그치시면 안 되고 y도 구해줄 줄 알아야 된다고요. x에다가 2를 싹 집어넣습니다. 여기다 집어넣을래. 그럼 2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 플러스 1이니까 마이너스 1 나온다. 2y는 마이너스 1이래. y는 얼마? 그렇죠. 끝까지 구한다고 한다면 이렇게 나오셔야죠. 근데 얘가 정답이죠.